오늘 또 무지 덥습니다. 12시를 넘어 지금 1시를 넘고 있습니다. 이런 한낮의 날씨는 여름 날씨와 같네요. 우리 보리도 막 짖고 있네. 왜 짖어? 보리가 짖는 이유는 우체부 아저씨가 온 것 같아요. 오토바이만 보면 짖습니다. <laughs> 개들의 습성인가 봅니다. 완전 발광입니다. <laughs> 방금 우체통에 우편물을 넣어두고 갔습니다. 예. 오늘은 이 시험대를 가지고 솟대를 한번 씌워 보려고 합니다. 이 더운 날씨지만은 그래도 내가 즐거우니까는 재미있죠. <laughs> 이 시험대는 참나무입니다. 참나무. 참나무가 스스로 그 산에서 그 고사를 하고 자기 스스로 거의 한 3, 4년, 긴 것은 5년 정도 자기 스스로 죽어서 말리게 되는 거죠. 말하면 이게 강철입니다. 강철. 요 시험대를 이용해서 솟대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. 자, 요 시험대를 이용해서 새를 올린다고 했는데 결과물이 나왔습니다. 자, 이 높이는 4m 정도 됩니다. 지인의 집에 세워달라고 해서 오늘 만들었습니다. 높은 장대 위에 오리나 기러기 등 새를 형상화한 조형물을 올려놓은 것을 솟대라 그럽니다. 그래서 지금 올려놨죠. 조형물을 올려놨기 때문에 이걸 솟대라 그럽니다. 솟대. 보십시오. 이 하늘가 다 이래 그냥 세워놓기만 했는데도 주변의 경관을 다 잡아 먹어버리잖아요. 그래서 이 솟대는 참 좋습니다. 그리움, 기다림. 언제나 늘 솟대와 함께하는 나, 주변에 언제나 솟대가 있어서 늘 좋습니다. 오늘 날씨가 좀 덥지만 그래도 솟대와 함께해서 행복합니다. 자, 오늘 또 여러분 솟대를 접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희망의 상징물 솟대 한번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